네, 잠실 롯데 월드타워가 보이는 석촌호수의 벚꽃축제가 이천십구 년 사월 오일부터 사월 십이일까지 시작될 겁니다. 어, 만우절인데요. 어, 석촌호수에 나왔어요. 어, view 죽이죠? 죽입니다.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아마 자라는 모습을 하루하루씩 매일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쁘겠죠? 어. 저기 종종 벚꽃이 핀 곳도 있어요. 사월 일일 현재 벚꽃, 석촌호수 벚꽃 상태입니다. 아직 몽우리만 좀 진 상태입니다. 금방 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석촌호수 벚꽃축제 디 마이너스 이일 삼 일차입니다. 지금 벚꽃이 많이 폈어요. 제가 한번 벚꽃을 한번 보러 갈게요. 어, 저쪽은 많이 좀 피기 시작하네요, 이제. 근데 햇빛이 안 든 곳은 아직 피지 않았습니다. 네, 사월 사일 오늘 벚꽃축제 어, D 플러스 일 일 전입니다. 사월 사일입니다. 근데 어제보다 벚꽃이 확연하게 많이 폈어요. 오, 되게 많이 폈죠? 어제는 여기는 아예 몽우리만 졌었는데 여기도 벚꽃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팝콘처럼. 팝콘 빵. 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맞지? 왔습니다. 지금 석촌 벚꽃이 네, 완전 터졌네요. 만발이에요. 이쪽 어제는 안 핀 곳인데 여기도 피기 시작했어요. 사월 사일에서 사월 오일 하루 만에 벚꽃이 이만큼 폈네요.
지금은 축제. 아, 우리는 축제에서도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후리기 연습이랑 사람이 많아가지고 예, 턱걸이 하나도 못 하는데 지금 이제 뭐 제가 이제 땡기는 거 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흔들려? 쟤 춥냐? 축제의 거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많죠? 롯데월드타워가 요렇게, 어우, 높아요. 왕갈비. 어. 어, 오늘은 사월 팔일 석촌호수 축제기간이에요. 음, 만발입니다. 사람 엄청 많죠? 지금 벚꽃이 먼저 거, 거진 다 폈어요. 뭐 저쪽은 안 폈었는데 지금 거진 만발이고, 어, 사월 팔일 아마 이번 주가 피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엄청 엄청 폈네. 롯데월드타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꽃길만 걸읍시다. 멋있죠? 조명을 비치니까 벚꽃이 빛이 나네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석촌호수에 예전에 없었던 곳이 하나 생겼습니다. 여기가 다리인데 어, 새로운 곳이 생겼어요. 이쪽으로 한번 건너가 볼게요. 롯데월드타워로 바로 가는 거예요. 한번 건너가 볼게요. 이쪽으로 가 진흙길이에요. 이쪽이 석촌호수 다리 있는데 없는 곳이 새로 생겨가지고 진흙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롯데월드타워가 보이고 올 어, view는 멋있죠? 그리고 view가 저희 죽입니다. 색깔로 알록달록. 석촌호수 야간 풍경입니다. 다리를 지금 건너왔어요. 롯데월드타워가 보이고 있고요. 아, 높죠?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은 정말 멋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매년 사월, 매년 사월에 하는 석촌호수 야간 축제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